레리? 레리에서 한번 해볼게요. 하겠습니다. 직철을. 일로 와봐. 아, 얘기 좀 하게. 아, 일로 와봐. 팽프린트. 그렇죠. 이렇게 직, 직진해야지. 자, 이렇게. 한 대. 자, 이렇게 가불기에 빠지게 만들고 빨리 원감 걸자. 원감 제발 바로 앞에 있었으면 좋겠다. 오케이, 뒤에 있네요. 빨리빨리. 아이고, 아이고. 이거 깨자. 항상 먹었죠? 이렇게. 자, 돼지퍽이라서 괜찮고 tunneling. 일단 세 명 다치게 하는 건 나쁘지 않은 것 같고, 팽프린트 좀 분노 쌓였고요. 죽었죠, 이거는. 이렇게 원격으로 깨주고, 이 친구 또 살려야 제가 그걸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살리게 두겠습니다. 한 번은. 깜상 이쁘게 까자. 깜짝 상자. Good.
야, 얘들아 구해야 돼 빨리. 이쯤에서 돌아가자. 아니 안 왔어? 아 이거 직접 어 맞다. 직접 먼저, 직접 우선. 아니야 일단 걸자. 그래 오케이. 어차피 쟤는 죽일 수 있을 것 같아. 원감 없고. 저쪽 가는 거 봤죠? 이거 깜상이나 한 번 더 매기고. 그럴 것 같더라. 자, 계속 이런 식으로 교환하면서 점수도 좀 얻고 다시 저 리플리가 돌리고 있는 발전기 깜상가루 좀 가주자. 또 못 돌리죠 이러면. <laughs> 안돼, 절대 안돼. 이러고 다시 돌아가자. 돌아가는 척 하면서 오면 오겠지? 그렇죠? 왜 열받았다, 열받았다, 쟤 열받았다. 이렇게 막아두고 돌아가자. 그럼 리플리가 발전기를 당분간 못 돌리죠? 그렇지. 못 돌리고 견제만 해줘도 나한테 이득이고 시간은 흐르니까 얘 잠식시키면 너무 좋을 것 같고 구하러 올 수 있는 사람은 이제 없죠? 이렇게 되면 데이비드 킹 막걸리니까 못 올 거고 잠식 어, 이 친구가 왔네. 자, 여기까지 하고 여기 이렇게 막아주고 다시 돌아가자. 얄밉게 하자, 얄밉게. 리플리가 돌리고 있는 거 좀 막아주자. 어, 여기 있네. 마침 만나버렸네. 응, 실명시켜 하고 난 돌아갈 거야. 절대 판자 하나 뺐고 다시 얄밉게 돌아가서 막아주고.
그거 할 때 아닌데. 원감 앞에 있네요. 이거 들면은 구하러 오겠죠? 아오제 걸지 말고 원감에 걸어주자. 네. 다섯, 여섯. 팽프린트. 우직하게 따라가 주자고. 이렇게. 오케이. 직천은 좀 넓은 데서 보여드릴게요. 보고 계시죠? 실수. 찌르고, 지지고, 가르고, 보내주고. Yes. 자, 개구싸움입니다. 찾았다. 자, 재밌었습니다. 지지.